자, 안녕하십니까, 스테이크 터틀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슬로우 스테디라고 하는 거북이가 달리기 하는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얼마나 빠를지 한번 봅시다. 너무 기대가 됩니다. 토끼랑 거북이. 토끼랑 거북이가 서로 노려보고 있어. 일정 시간을 두고 경주를 해야 되나봐 둘이. 그리고 우승자를 뽑나봐. Let's start the race. 시작했어. 개 큰일 났다. 3m. 아이 깜짝이야. 뭐야, 미친 코끼리가 나 때렸어. 빠바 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달려 달려. 악어는 나를 좀 멀리 데려다 주지 않을까? 그래도 같은 파충류인데? 같은 파충류인데 그래도 꼬리로 좀 쳐가지고 앞으로 쭉 보내주지 않을까? 근데 악어는 나한테 별 그걸 안 하네? 뭐야, 착한 녀석이었잖아. 아, 야, 이 미친 악어야! 저 뭐야 저거! 뭐야 저거 키위새 뭐야? 안돼! 어? 아이 뭐 별 차이는 없구나. 뭐야 저 깜찍이? 속도 느려졌다고? 아, 그런 거 같은데. 쉬자, 좀만 쉬자. 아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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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녕. 야! 저 미친 똥개 아니야 저거? 아니야? 토끼가 저기서 당근 먹으면서. 야, 가라 가라. 아니 어디다 자꾸 오줌을 싸. 내가 무슨 지들 방명록인 줄 알아. 이 게임을 2시간 이상 하는 것도, 2시간 동안 하고 있는 것도 참. 오줌 싸지 말라고. <laughs> 오줌 싸지 말라고. 토끼들. 토끼가 심어놓은 당근이구만 이거. 오줌 싸지 말라고. <laughs> 아, 가라고. 아, 아니 뭐야 저게? 오줌 싸지 말라고. <laughs> 그만 좀 싸라고. 뭔 소리야? 뭐 터져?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얘들아, 난 승리했어. 나는 이 게임을 쟁취해내고 말았어. 102m? 왕이다. 나는 짱이다. 달리기 대회 1등했다. 1등했다. 부와 명예를 얻었다. 거북이 라고 상상해봄. 그렇지만 토끼는 죽어있었어. 슬퍼. 어이, 눈이 빨개졌어. 뭐야?
手を差し伸べてほら夜の始まりさ。パニック誘惑されることに弾け飛ぶかとに愛を乾杯伝えられなくても。